자, 980번이야. 경찰관 7명, 소방관 3명을 맞지? 5명씩 2개의 조로 나눌 때 각 조에 적어도 1명의 소방관이 포함되도록 나누는 방법의 수를 물어보지. 됐어? 자, 적어도 1명이라는 글자 보고 전체에서 뺄 생각을 하지. 따라서 우리 뭐 전체에서 빼도 되는데 이건 직접 한번 구해봐도 돼. 자, 무슨 말이냐면 우리 뭐 5명, 5명에 2개의 조로 나눌 거야. 5명, 5명. 근데 소방관이 적어도 한 명은 포함돼야 된다고. 그럼 소방관 기준으로 한번 나누어 봐봐. 소방관이 지금 몇 명 있어? 전체에 3명이 있거든. 그럼 적어도 한 명은 한 명, 두 명으로 나누고, 맞지? 한 명, 두 명으로 나누는 것밖에 없지. 맞지? 그래서 한 명, 두 명으로 나누는 게 적어도 한 명은 들어갈 거 아니야. 왜냐면 내가 여기서 숫자를 더 돌려버리면 0명, 3명이거든. 그러면 여기는 한 명도 안 들어가잖아. 따라서 우리는 뭐 한 명, 두 명을 뽑는 경우 직접 구하거나 아니면 뭐 전체에서 맞지? 0명, 3명으로 만들어버리는 경우를 전체에서 빼버리면 되지. 됐어? 따라서 이렇게 처리가 가능하겠지. 그래서 이거는 둘 다 하나하나이기 때문에 뭐 위에서 1번을 직접 구하든 또는 2번을 구해서 빼버리든 어차피 뭐 계산하는 거 비슷해. 됐지? 따라서 뭐 둘 다 한번 해볼게. 1번 케이스로 한번 해보고 2번 케이스로 한번 해보지. 자, 1번 케이스야. 1번 케이스는 직접 구하는 거지. 적어도 한 명이라고 하는 건 결과적으로 뭐 한 명, 소방관 3명이 한 명, 두 명으로밖에 분배가 안 돼. 됐지? 따라서 소방관 3명을 한 명, 두 명으로 나누어야 돼. 맞지? 일단 기본적으로 소방관부터 나눠 봐봐. 3C1 한 명 분배하고 곱하기 얼마? 2C2를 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소방관을 분배하라고. 소방관. 맞지? 자, 이 소방관이 분배된 상황에서 맞지? 이제 뭐 남은 경찰관 7명을 분배할 거라고. 맞지? 경찰관 7명 분배할 건데 경찰관은 지금 뭐 소방관이 여기 1명이고 여긴 소방관이 2명인데 맞지? 전체는 5명이고 전체도 그러니까 우리가 5명 5명으로 각각의 조가 구성이 되는데 맞지? 경찰은 지금 7명이잖아. 그럼 5명을 채우려면 여기 경찰은 4명 오고 맞지? 그 다음에 여기 경찰은 3명 오면 되지. 따라서 이 경찰이라고 하는 건 4명, 3명으로 쪼개지면 되지. 맞지? 경찰이 총 몇 명 있어? 7명 있다고. 자, 경찰 7명 중에 맞지? 우린 4명을 뽑고 경찰 남은 3명 중에 3명을 뽑아버리면 4명을 뽑은 팀은 어디? 소방관이 1명 있는 팀으로 갈 거고 맞지? 남은 3명은 뭐 소방관이 2명 있는 팀으로 가겠지. 이렇게. 그럼 이미 조가 다 나뉘어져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자, 그리고 소방관을 분배하면서 동시에 뭐 경찰관을 분배하니까 다 곱하기로 이어질 거고.
됐어? 자, 1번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지. 자, 좀 이따 계산을 하고, 그럼 2번은 맞지? 전체에서 0명 3명인 걸 빼라고. 맞지? 자, 0명 3명이야. 자, 맞지? 자, 따라서 우린 뭐 7명하고 소방관 3명을 5명씩 2개 조로 나누는데, 맞지? 5명 2개로 나누는데 0명 3명으로 나누는 경우를 뺄 거야. 됐어? 따라서 0명 3명이니까 일단 뭐 여기 있는 뭐 소방관 3명이 다 한 팀으로 가야 되겠지. 그래서 뭐 일단 기본적으로 소방관을 분배하는 건, 소방관을 분배하는 건 그냥 3C3이야. 한 가지지. 한쪽으로 다 몰아버려. 자, 이렇게 몰아져 있는 상태에서는 경찰 7명이 뭐 우리가 분배되는데 여기가 총 5명인데 이미 소방관이 3명이 차 있잖아. 그러면 뭐 경찰은 몇 명 더 와야 돼? 2명. 맞지? 경찰은 2명, 그 다음 뭐 경찰 7명, 그러니까 남은 거 2명을 여기 배분하면 경찰 여기는 5명이 와야겠지. 됐어? 따라서 우리는 뭐 기본적으로 소방관을 3C3으로 분배를 한쪽을 분배해버리고, 그 다음 남은 7명 중에, 맞지? 7명 중에 2명을 뽑아서 이 2명을 어디로 보낸다고? 2명을 우리가 어디? 여기 있는 오른쪽 팀으로, 즉 뭐 어디? 소방관이 3명 있는 팀으로 보내버리고, 남은 얼마? 5C5를 5명 중에 5C5 5명 뽑아서 어디? 여기로 소방관이 없는 쪽으로 몰아넣겠지. 자, 근데 이 경우가 뭐라고? 소방관이 한 명도 없는 거잖아. 따라서 우리는 전체에서 소방관이 한 명도, 즉 적어도 각 팀에 적어도 소방관이 한 명씩 있는 경우가 아니니까 따라서 뭐 전체에서 이 경우를 제외해버리면 되지. 전체는 몇 개야? 전체는 우리가 뭐 총 사람이 10명인데 여기 10명을 5명씩 2개 조로 나누는 거지. 맞지? 그래서 10명을 5명씩 2개 조로 나누니까 5명, 5명 나누는 거지. 10명을 5명 뽑고, 맞지? 나머지 5명에서 5명 뽑은 다음에 5하고 5하고 같으니까 뭐를 해야 돼? 2팩분의 1로 나눠야 되는 거지. 됐어? 계산량을 보면은 1번이 지금 보면은 훨씬 더 식이 짧아 보이지. 2번이 좀 더 길어 보이고. 맞지? 그래서 항상 얘기하는데, 물론 지금은 둘 다 뭐 그렇게 막 많이 차이 나는 건 아니지만 실제로 실전 상황에서 적어도라고 해서 항상 뺀다라는 관념보다는 케이스가 많으면 뺀다 또는 식이 복잡하면 뺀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두는 게 편하다고. 됐지? 따라서 우리는 1번하고 2번 계산해서 같은지 한번 확인해보자. 됐지? 1번 계산해볼게. 1번에는 3C1은 3, 2C2는 1, 7C4는 7, 6, 5에다가 7C4는 맞지? 실제로 7C3이랑 같지? 그래서 7C3을 계산하자. 7, 6, 5에다가 그 다음 얼마? 3, 2, 1이지. 3C3은 1이고 맞지? 그럼 3, 2, 6이고 맞지? 그 다음 얼마? 여기는 남아있는 게 3 곱하기 5, 7에 35네. 맞지? 35. 그럼 3, 5, 15, 3, 5, 15고 1 올라가니까 3, 3, 9, 105네.
됐어? 자, 밑에도 105가 나오는지 보자. 10C5에 5C5래. 10C5는 10, 9, 8, 7, 6 다섯 개 했지. 그 다음 뭐 5, 4, 3, 2, 1 5, 4, 3, 2, 1 곱하기 두 개가 같으니까 2분의 1에다가 3C3은 1이고 맞지? 7C2는 2분의 7 곱하기 6이지. 약분할 거 좀 약분하자. 3, 2, 6이고 맞지? 5, 4, 24, 2, 8, 그 다음에 5, 2, 20 맞지? 앞에 거 계산하면, 그리고 여기 또 2도 약분 가능하네. 2랑 2랑 약분하면 되겠네. 자, 그럼 뭐 남아있는 게 2, 9, 18에다가 18 곱하기 7이고 여기서 빼기에 6, 7 그리고 뭐 여기도 약분되네. 2하고 6 하면 3, 3, 7에 21, 21을 빼버리면 되지. 그래서 18 곱하기 7 해버리면 8, 7에 56이고 5 올라가니까 얼마? 10, 126. 따라서 126에서 21을 빼버리면 5고 0이고 1, 105. 똑같이 나오네. 맞지? 105. 맞지? 따라서 뭐 1번으로 풀든 2번으로 풀든 값은 같다고. 됐지? 따라서 뭐 항상 상황을 어떻게 돌아갈지 이렇게 스케치 해보는 게 더 중요해. 그래서 이거 한 다음에 문제를 풀 생각을 항상 하라고. 답은 105. 됐지? 따라서 답은 105. 됐지? 끝.